야, 근데 이 정도. 내 가방이 너무 쪼만해. 내 거에 넣어. 아, 너한테 가방 좀 빌려달라고 하려 했는데. 파라. <laughs> 어디로 가? 나가야 되잖아.
야, 해성특급 한다.
응.
아리야. 삼촌의 생일 선물.
어, 나온다.
아, 이렇게다.
아, 언제 떨어지지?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럴 때 이제 떨어진다고.
네가 먼저 했다 이번에는. 나 니 때린 적도 무섭겠다.
없는데? 망할래? 근데 이게 막상 보니까 별로 안 빠른데.
가자, 가자, 가자.
미쳤어. 어떻게 한 거야?
야, 아니야.
13, 오케이.
그러니까 13. 야, 대박인데?
말했지? 한 번에 된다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빨리 보여줘.
말했잖아.
진짜 하이파이브 한번 쳐. 개쩔어.
한 번에 된다 했지?
너랑 오면 된다, 신기하게?
내가 잘해, 이거.
와, 진짜.
맛 어때?
나 다 좋아.
찍었지, 유튜브?
해주세요. 잘 뿌리네. 어디서 알바하셨나봐요.
분이 곱창이요.
이거는?
빨대 두 개 챙겨. 가자, 이거 줄 서자. 태연아,
음!
너 마스크 안 묶기 해라.
아!
자, 같이 먹을 거야, 소시지.
감사합니다. 진짜 이런 적이 너무 오랜만이야.
바로 탄다, 바로 타.
안 기다리기 좋아요. 신났어. 5분 기다렸나? 별로 기다리지도 않았어.
어, 5분 안 기다려. 여기 와서?
응.
얼마 안 기다렸지? 5분 기다렸나? 5분도 안 기다린 것 같은데?
맞아요. 최고.
다음은 나 너희 자식.
너만 믿을게.
오케이, 몇 분이야, 지금? 아,
26, 4분 남았어.
네이버 시계 키고 올게요.
안녕. 그런가 봐. 아쉽다. 아니야, 근데 뭐 약간 될 뻔했어.
네, 해성특급 들고 탑승 부탁드립니다. 네, 안전바 내리시면 자동으로 고정됩니다. 두 분 모두 안전하게 탑승하신 후에 안전바 몸쪽으로 천천히 내려주시면 안전바 직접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내려주세요. 감사링. 가방은 앞에 둬야겠다, 나는 이렇게.
헤헤. 우리 자리는 오. 아, 진짜 너무 웃겨. <laughs>
머리가 부시시한 걸 켜줬어야 됐는데.
방금
여러분.
얘기해 주세요.
저요?
네.
힘들고요.
네.
배고프고요.
네.
나오면 개고생이라더니.
너무 힘듭니다.
매직 패스 하다가 오늘 하루 다 갈 것 같아요.
인정.
나 아까 어떻게 했냐?
아. 와우. 아, 무섭네, 갑자기.
했잖아.
야, 왜 갑자기 떨리지?
한다고 했잖아. 여기 앉아.
같이 놓자. 아이고야.
이쪽 타자.
나 휴대폰 내려놔?
난 두고 왔어 이미.
<laughs> 알았어.
그거네 완전 그 영화관에서.
응. 밥 먹으러 다시 들어갑니다. 아. 막 뿌려?
응. 많이 뿌려.
더 뿌려? 앉자, 이제.
여기 어디가 그래? 맛있다.
뭐냐?
아니면 됐대?
고마워요. 와, 완전 진한 초코처럼 나와, 여기서.
아니 이거랑 바닐라 초코.
아니, 아니, 제발, 제발.
화났어. 그니까.
와, 하늘 알려줘.
나의 사랑스러운 친구들, 행복한 상상이 눈앞에 펼쳐지는.
너무 힘들어.
야, 이놈의 아틀란티스가 뭔데 짜증나게 하냐?
<laughs> 아, 진짜 기다릴 힘이 없어.
아, 진짜 성질나게 하네.
아, 근데 오늘 하루 종일 한 거. 줄 기다리기. 먹기. 기다리기. 먹기. 기다리기. 기다리기.
어떡해, 저럴까요?
여기서부터 100분이래요. 그니까요. 때려칠까? 아, 희연이가 먹고 싶어 했던 무슨 옥수수예요?
옥수수.
마약 옥수수인가요? 맛있겠다.
네, 나눠 먹.
나는 추러스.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게.
이제부터 50분.
왼쪽으로 입장하실게요.
깜짝 놀랐네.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그랬잖아. 응. 야, 우리 근데, 야, 우리 끈기를 봐. 우리 끈기. 우리 끈기 쩔어. 보인다, 보여. 아, 진짜 드디어 타냐? 드디어 타나요?
한 번씩 풀어주실게요.
<laughs>
자, 운행 도중에 여러분 만세하시면 손 다칠 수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손잡이를 꽉 잡고 다녀오실게요. 모두 출발 준비가 완료. 확인, 출발, 7, 9.
2시간 기다려서.
믿겨지지가 않아.
갑자기 신났어요. <laughs>
에이들. 아, 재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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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드디어. <laughs> 드디어.
재밌겠다, 재밌겠다.
<laughs> 어떠셨죠? <laughs> 재밌죠?
개꿀잼이네요. 2시간 순삭이네요.
약간 2분도 안 된 것 같아.
아, 진짜 재밌다, 근데.
아, 아직도 다리가 아프네.
아, 개무서워. 재밌다.
안녕. 이제 간다.
인생 네컷 찍고.
어. <laughs> 저희
실화냐? 4개 탔다.
4개 탔어요.
4개 탔어요.
많이 탔죠? 하하.
즐겁네요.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장소. 스위트월드. <laughs> 와, 맛있는 거 짱 많아. 헉, 귀엽다.
마이도.
야, 너가 좀 몇 개 추천해줘봐.
난 벨트 젤리 좋아해.
이게 뭐야? 신젤리. 이런 거나 이런 걸 한번 사봐. 근데 나는 뭐가 맛있는지 몰라.
난 벨트 젤리.
벨트 젤리가 뭐야?
일로 와봐.
응? 잠깐만. 이런 거 좀 담고. 있어. 어두워. <laughs> 야, 완전 멋있어. 저건 봐.
헬멧을 안 써도 되네.
아, 그렇네. 재밌겠다.
야, 스케이트.